그러면 이제 우리 이선자 씨가 자기 그 집에 대한 거를 한번 설명을 해갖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린답니다. 가지는 당장에 가지는 못하는 일이니까 당장에는 못 가는 거를 상상으로 이선자 씨 말씀하시는 거를 상상으로 내가 이 집에 왔다 느끼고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회장님이 영 그 기억력이 없으시나 봐요.
예.
제가 집에 대한 거는 말 안 했는데 수목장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하고 싶다 그래요. 일단 제가 저희 집이 진짜 요 오신 분들도 좀 계시는데 언덕 위의 하얀 집이거든요. 근데 사실 언덕 위의 하얀 집에 살기 위해서 제가 이런 어릴 때부터 이 시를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노천명 선생님의 <clears throat> 이름 없는 여인이 되어 그 시 있죠. 그 시를 정말 제가 항상 외우면서 나도 꼭 이런 집에 한번 살아봐야지 이런 꿈을 꿨는데, 예, 그 꿈이 <laughs> 현실이 돼가 지금 현재 언덕 위의 하얀 집에 살고 있습니다. 근데 뭐 이렇게 빌리주고 뭐 펜션을 하고 이런 거는 전혀 아니고, 예, 별장인데 사실 제 집이 아니고 우리 동생 별장입니다. 그랬는데 쟤도 그 조금 이제 보태면 됐지만은 우리 동생 지분이 더 많습니다. 그래 그쪽으로 어디 여행 오시는 길이 있으면은 저한테 전화를 이리 떼가지고 토요일 일요일 날은 사실 제가 시댁에서 신남에서 마시거든요. 그리고 또 친정에서 일곱이고 그 형제간들 이러니까 조카들도 많고 이러니까 이거는 뭐 공짜로 자고 가고 이러니까 집이 빌날이 별로 없어요. 그래가 제가 이렇게 뭐 일일날 이렇게 이런데 우리 효 이런데 참 오고 싶어도 저도 얼마나 탈옥을 하고 싶겠습니까? 맨날 손님을 쳐야 되니까, 그지? 그래 오고 싶는데도 그래 참 못 오고 이러니까 참 죄송하지. 그 교장 선생님하고 여러분들한테. 그쪽으로 오시면은 한 번씩 이렇게 저하고 전화 연락이 되면은 우리 합창단원님들 한번 한번 오세요, 진짜. 예. <laughs> 예. 그래 제가 그러면 제가 좋아하는 그 시를 한 수 읊고 수목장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하겠습니다. 이름 없는 여인이 되어 노천명. 어느 조그만 산골로 들어가 나는 이름 없는 여인이 되고 싶소.
초가지붕엔 박능꿀 올리고 산밭엔 오이랑 호박을 심고 들장미로 울타리를 엮어 밤이면 실컷 배를 해고 부엉이가 우는 밤도 내사 외롭지 않겠소. 기차가 지나가 버리는 말, 녹양푼의 수수엿을 녹여 먹으며 내 좋은 사랑과 밤이 늦도록 여우나는 산골내길 하며 삽살개는 달을 짚고 나는 여왕보다 더 행복하겠소. 시가 참 좋죠. <laughs> 제가 이제 지금 우리 제가 고성에 여러분 고성이라 하면은 강원도 고성도 있고 경남 고성도 있는데 저는 경남 고성입니다. 근데 우리 경남에는 암만 해도 이제 유교 문화가 아직까지 많이 차지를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 생장이 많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묘에 이제 심는 묘를 하는 게 이제 그냥 옛날처럼 그리 하는데 정말 이게 제가 이제 고성에 이제 이사를 갈 거다고 이제 이렇게 가가지고 가가 보니까 양지 바르고 좋은 데는 전부 다 죽은 이제 이거 망자들이 다 차지해가 있고요. 살은 사람들은 전부 다 이제 꼭대기로 올라가고 산 위로 올라가고 이제 이런 실정인 거라요. 그리고 또 지금 지자체에서 이래 이제 법이 이리 다 이제 조금씩 조금 틀리는 지자체가 있는데 우리 고성 같은 데는 지금 청년회에서 자기 땅을 산을 사가지고 이제 묘자리를 할 게라고 이렇게 해도 생장은 못 들어오게 하거든요. 화장을 해가지고 일단 들어오시면 들어왔지 생장은 못 들어오게 하거든요. 청년회에서요. 그랬는데 아직까지 전남 쪽에 있는 데는 또 이제 그 지자체에서 다 법이 조금 있는데 뭐 생장이 가능하는 지도 있고 그렇답니다. 그랬는데 사실 얼마 전에 우리가 추석도 안 보냈습니까? 그랬는데 저희 집도 그렇게 식구가 많고 조카들이 많고 이래도 요즘 하나이면 둘이 낳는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사니까 미국에 가서 사는 조카도 있고 뭐 서울에 있고 어디에 있고 이러니까 사실 그 우리나라에는 또 이렇게 또 이게 뭐 음력일이 뭐 8월 달이나 뭐 이리 아니면은 7월 달이나 8월 달 이리 하면은 그럴 때 또 이제 또 그 이제 뭐 성묘를 해야 되고 또 이제 11월 달 이럴 때 이제 묘사를 지내야 되고 이런 달이 이리 정해져가 있기 때문에 그때 되면 교통 대란이고 또 이제 그 교통 대란만 납니까? 또 교통사고 오만 그게 다 안 있습니까? 그리고 또 이제 집안끼리도 맨날 오는 사람은 오고 안 오는 사람은 아예 안 오고 형제간들도 조카들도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경제적인 이런 거에 대해서도 안 오면은 그러면 돈이라도 내놨든지 뭐 이래 해야 되는데 그리도 안 하는 이제 형제간이 있다든지 조카든지 이래 있다 이러면은 그냥 이제 우애가 끊기고 또 뭐 이렇게 질타를 당하고 뭐 이런 등등 이런 게 또 이제 묘사 같은 거 지내면은 예, 그 경비가 장난이 아닙니다. 상체이고 이런 게. 보통 우리 같은 경우에는 한 150만 원 정도가 들어가거든요. 워낙 집안이 늘어다 보니까 예. 그러니까 그 이제 문중에서 이제 문중이 뭐 좀 단단해가 있어가지고 이제 뭐 보조를 이리 좀 이리 할 수 있고 문중에서 이런 거 뭐 괜찮은데 그런 집은 괜찮은데 할 때마다 이제 뭐 후손들이 다 사비를 내가지고 이제 이걸 처리를 하면은 내는 사람은 맨날 내고 안 내는 사람은 안 내고 이러니까 그건 정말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자연히 이렇게 행정안도 멀어지고 사촌도 뭐 멀어지고 막 이런 식이 되는 거라. 그러니까 그게 거기에 들어가는 경비가 하여튼 1년에 1조가 넘는답니다. 거짓말 같죠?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지금 타당합니까? 현실에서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제사도 안 했습니까? 옛날에 저희 아버지만 살아계실 때도 제사는 12시에 넘어야 지내야 되고 그랬는데 지금은 12시에 넘어가 지내는 집이 어디 있습니까? 다 9시나 뭐 이리 지내가지고 당일치기로 이렇게 가가지고 또 출근해야 되고 이제 이러니까 그는 지금 그 강산김 씨가 아니습니까? 그 예학의 거둔데 우리나라에서 임금을 가리키고 옹주를 가리키고 왕자를 가리킨 집안이 강산김씨 집안이거든요. 그랬는데 그런 집안에서도 다 이제 그 묘 있는 거를 갖다가 선산을 갖다가 다 이제 그 없애고 이제 수목장을 다 바꾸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그런데 사대부 그는 아주 그는 예학의 거두 같은 그런 집에서도 다 그렇게 하는데 지금 뭐 그 경주 김씨, 경주 최씨라든지 이런 분들 그 300년의 우리나라 역사를 가지고 안 했습니까? 불을 일으킨 그런 집안에서도 지금 그 경주 최부자 집 가족 그 수목장을 제일 잘해놓은 데가 그 지금 저 대구 그 제한테 책자도 있고 그런 그 다 그런 그게 있습니다. 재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족 그 수목장을 하고 싶다, 뭐 문중 수목장을 하고 싶다 이러면 저한테 그 메일로 보내든지 뭐 전화를 하든지 그러면 제가 상세하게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우리도 이제 사실 이제 이렇게 막 행정관이 많고 이러니까 성묘하는 이런 게 너무 부담스럽는 거라 예. 그리고 또 이제 그 이제 카트기 그 이제 기계 같은 그런 거를 다룰 줄 알아야 또 조카들이고 뭐 행제가 많지만은 다룰 줄 알아야 이 하지만 대내끼는 하는 게 아니거든요. 돌을 피해가지고 뭐 실명되는 수도 있고 막 이렇거든요. 그러니까 그래 이제 그런 거 하는 애들이 조카가 그리 많아도 한 서너 명밖에 안 되니까 그 조카가 만약 하나라도 빠지면 성묘가 안 되는 거라요. 그러니까 이제 요즘 산림청에서 이제 그 공천 그 이제 사진을 찍어가지고 이제 뭐 면적이 얼마다 이제 이렇게 하면은 이제 그 우리는 지금 그 120만 원을 달라 하더라고요. 그 이제 길가에서 높이가 얼마냐, 차가 들어갈 수 있느냐, 기계 이제 싣고 가고 이러면 그런 거를 다 고려해가지고 그래가 이제 이 고란이 얼마나 넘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그게 그 이제 액수가 틀리지는데 그러니까 그런 게 얼마나 부담이 큽니까? 그러니까 이제 제가 고성에 이사를 가서 아 이거는 아니다. 이 장묘문화 이대로는 안 된다 이래가 이제 제가 신문에다 기고를 했거든요. 그래 기고를 했더만은 그 경남도에서 그 이제 그 산림 담당하시는 분이 한번 만나자고 이제 전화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그분을 이제 한번 만나게 됐는데 그 경남 그 도의원하고 이제 이렇게 쭉 만났는데 왜 어떻게 여성분이 이런 쪽에 이렇게 관심을 가지시느냐고. 그러니까 사실 제가 시댁에하고 친정에하고 다 부모님을 모시고 계시니까 이게 정말 너무 일 같지 않아가지고 제가 이거는 정말 바뀌어야 우리 시대에서 지금 바뀌지 않으면 안 된다고. 그래서 제가 여기 관심을 가졌다고 이제 이러니까 제가 그러면 이게 우리가 이거 모임을 하나 하자고 이제 이래가지고 그 이제 수목장 모임을 하게 됐어요. 그 지금 우리 그 고성에서 수목장 모임 회원이 한 120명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처음에는 이게 이제 뭐 한 7, 8명이 이제 발족이 돼가지고 했는데 뭐 수목장 숫자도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은 거라요. 솔직하게. 엄청 생소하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분들을 120명까지 모으는 데는 얼마나 그 애로가 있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막 인터넷에 이런 데 이제 다 찾아가지고 이제 우리나라의 수목장을 제일 처음 뭐 이제 전파한 분이 누구냐, 이제 고려대학교 뭐 이제 그 이제 제일 고려대학교에서 그 교수님이 이제 제일 먼저 농학대학교 그 학장이신 그 김장수가 그 교수님이 이제 수목장을 제일 먼저 그분이 강산김씨였거든요. 그랬는데 내가 죽으면은 나무 밑에 내를 갖다가 그 묻어달라 화장을 해가지고 그 이제 그 유지를 자기 그 애제자 지금 벤유해 교수님이 자기 이제 스승이신 그분의 이제 유지를 따라서 이제 그분이 이제 지금 이제 그 수목장 연구소에 우리나라의 제1기 거기인데 제일 이제 활발하게 그 이제 활동을 하고 계시에요. 그랬는데 그분한테다가 제가 계속 메일을 보내고 우리 이 열악한 이는 촌에서 뭐 차도 다 없고 말지 뭐 그 우리 회원 중에 그 차가 있는 분이 뭐 차가 있어도 또 뭐 나이가 다 좀 많으시고 이러니까 운전하는 분이 별로 없어요. 순발력이 없는 거래요. 메일을 할 줄 압니까? 뭐 이렇게. 그러니까 발전이 없는 거래. 그래 한 20명에서 이 딱 그 치즈가 회원이 늘지를 않는 거래요. 그래서 저도 엄청 갈등이 오고 과연 내가 뭐 내 집안만 잘하면 되지 내가 굳이 이런데 여자가 뭐 나서가지고 이리 할 이유가 없다 이래가지고 제가 사실 굉장히 갈등이 와가지고 이걸 끝까지 끌고 가느냐 중간에 포기하느냐 이래 굉장히 저도 이게 갈등이 많이 왔어요. 그래 이제 그래 해가지고 그래도 이리 해가지고 이게 이제 여기서 포기하면 안 되겠다 이래가 내가 세상에 태어나가지고 내가 재산을 뭐 있어가지고 내가 뭐 좋은 일을 하고 이런 거는 참 어렵는데 내가 만약 조금이라도 남이 모르는 이런 거를 내가 가르쳐줘가지고 만약 사회에 무슨 공헌이 된다든지 이익이 된다든지 이런 거를 그래도 하나 하고 죽는 게 얼마나 좋느냐. 그래 이제 아무 내가 좋은 일도 한번 안 해보고 이래가지고 죽으면 이거는 나중에 뭐 어디 내가 좋은 데를 가겠느냐 이제 이런 생각이 자꾸 이제 들고 이러니까 아 이거를 일단은 이거를 뭔가 이게 많이 알려야 되겠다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그거를 가닥을 잡아가지고 계속 이제 거기에 대한 이제 그 자료를 찾고 또 이제 이래가지고 이제 그 회원이 이제 막 이렇게 그 뭔가 이게 그 특강 같은 이런 거를 많이 그 해야 되겠다 이래가 맨 교수님 그런 분한테 서울에 이제 계속 제가 이제 우리 이런 거를 좀 이렇게 이제 그 이끌어 달라고 이래가 우리 여기 고성에 와서 특강을 한번 해주세요. 그러니까 조교한테 물으니까 사천 비행장에 도착해가지고 고성 가고 이러면 비행기 싹 하고 왕복하고 강의료하고 이래가지고 아, 장난이 아닙니다 하면서 그렇게 그럼 강의료는 최하가 100만 원입니다. 그 이제 비행기 같은 거는 건 기본으로 식대하고 해줘야 되고 그런데 뭐 그때 한 20명 정도 되는 임원을 가지고 뭐 몇백만 원이 나올 때가 어디 있습니까? 사비를 드리지 않으면은. 그래서 제가 군수님한테 갔죠. 군수님한테 사실 이런 거는 군수님이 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이게 몇 명 모이가 이리 하는데 군수님 좀 이렇게 협조 좀 해주세요. 그래가 이제 군에서 이제 50만 원을 이제 군수님한테, 군수님도 사비를 내놓더라고요. 지금 어떻게 안 되니까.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가 이제 회원들이 이제 십시일반으로 모아가지고 그분한테 강의료를 드리고 이제 이래가지고 그 특강을 이제 하게 됐어요. 그 이제 그분이 오신 이후로 이제 좀 뭔가 이제 다 이제 체계가 돼가지고 회원이 늘기 시작하고 또 뭐 경주 최부자님이라든지 그런 분들 다 제가 이제 섭외를 해가지고 이래가지고 이제 그래가 또 특강하러 오시고 또 이제 봄 가을로 이제 우리가 특강을 하거든요. 그런데 또 뭐 보건대학교 확장 뭐 이런 분들이 이제 중앙 그 수목장에 관련된 이런 분들을 이렇게 해가 이제 섭외를 해가 이래가 지금 이제 120명까지 됐는데, 그런데 사실 이제 우리가 지금 우리 시대에서 수목장이라 하면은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나무 밑에 막 이렇게 이렇게 뭐 분고를 이렇게 묻는다 이런 것밖에 생각을 안 하잖아요. 그제? 근데 이게 나무도 요즘 사설 수목장이 굉장히 많이 생겨가지고 완전 이거는 영업적으로 해가지고 사기가 너무 많습니다. 그 주목나무 있죠. 그런 거는요, 요만한 게 한 개 뭐 200만 원, 300만 원 이래 하거든요. 근데 요 정도 되면 한 700만 원, 800만 원 받고 1000만 원 뭐 이렇게 그렇거든요. 근데 그런 게 수목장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뭐 그 은해사 같은 절 같은 데 이런 데는 기존 나무 있는 소나무 같은 이런 데다가 소나무에다가 이제 맹차를 하나 붙여가지고 이래가지고 이제 그 밑에 분고를 이제 묻어가 그래가 이제 하는 이런 데도 있고 그랬는데, 우리가 해보니까 나무가 사철나무면서 자그마한 이렇게 딱 이렇게 굉장히 손질하기 좋은 거 아니었습니까? 사실 소나무 같은 저런 거는 재선충 걸리죠. 또 비나 눈이 오면은 또 이제 그 홍수에 휩쓸리 가죠. 또 가지가 다 부러지죠. 또 이제 뭐 이렇게 뭐 그 만약 거기 이제 재선충 이런 게 걸리다면 베 내버려야 되거든요. 그거는요. 다른 나무에 안 옮기기 위해서 암만 큰 나무도 재선충이 걸리다면 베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영구적이 못 되니까 사철나무 싼 거 아니습니까? 뭐 동백나무라든지 뭐 이렇게 막 많잖아요. 요만한 이런 거 등등 뭐 평소에 고인이 좋아하는 나무면 더 좋아요. 근데 <clears throat> 저는 치자나무를 했거든. 치자나무에.
치자가 꽃치자가 있고 열매 치자가 있는데 치자가 꽃이 향기가 얼마나 좋습니까? 세계에 뭐 샤넬이 뭐 샤넬 향기가 최고 비싸고 좋지만은 저는 치자 향기 같은 그런 향기는 정말 진짜 없는 줄 알아요. 너무 은은하고 좋아서. 그래서 저는 치자나무를 제가 하나 심어놨어요. 우리 제 이제 우리 어머니 계시는데, 그런데 그 치자나무 한 나무에다가 우리 가족을 다 이리 해도 돼요. 가족 뭐 오른쪽에는 아버지, 왼쪽에는 엄마, 뒤쪽에는 뭐 오빠 뭐 이렇게 이리 해가지고 한 나무에 이렇게 분골 이거 요만한 이거 되는 거 이래가지고 흙하고 같이 섞어가지고 요 딱 묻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와서 손질하기도 쉽고 키하기도 좋고 사철 내 파랗게 있죠. 그 꽃필 땐 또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는 비싼 나무를 심어놔면은 주목 같은 그런 나무 심어놔면 다 빼가 봅니다. 요즘 예 이게 막 그 기계 같은 게 좋아가지고 아니습니까? 차 앞에 밑에 대놔놓고 금시 빼가 봅니다. 우리도 그 둘레에 이렇게 좋은 나무를 심어놨더만 다 빼가 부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런 거 비싼 거 절대 하시지 말고 사철 내 푸른 나무 그런 거 싼 거 많거든요. 뭐 한 그루에 한 10,000원씩 이리 줘도 좋은 거 많습니다. 그런 거를 뭐 굳이 땅을 사고 이럴 필요 없이 지금 기존으로 엄마 아버지 뭐 선산에 있는데 갖다 이제 수목장 안에 자연장이 있고 산골장이 있고 하초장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가 이제 권하는 거는 수목장을 안 권하고 잔디장이 자연장이거든요. 잔디, 그야말로 잔디 밑에 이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산골장은 이제 그 화장을 해가지고 그 이제 그 뭐 옛날에는 이제 찰밥에다가 이렇게 궁골하고 섞어가지고 이렇게 산에 던지주면은 미물들이 이제 그 이제 그 뭐 비둘기나 뭐 까치나 뭐 이렇게 뭐 새들한테 이제 마지막 내 몸이라도 이렇게 그 이제 보시를 한다, 좋은 일을 한다, 이제 이런 뜻으로. 그래 옛날에는 그런 거를 많이 했답니다. 지금 우리가 이제 권하는 것도 자기가 평소에 내가 좋아하는 뭐 등산로라든지 또 내가 내 고향에 좋아하는 뭐 내과라든지 뭐 어디 뭐 내가 좋아하는 그 옛날에 클 때 뭐 우린 동네에 뭐 당산나무 밑이라든지 이런 데 주변에 불이 달라, 거기 당산나무 밑에 그 묻어달라 뭐 이래 해도 되고 돈 안 들이고도 얼마든지 그런 걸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굳이 묘지를 사가지고 무슨 뭐 그리 해가지고 돈을 뭐 얼마를 들여가지고 땅값도 비싼데 그리 해봐야 자식들한테 정말 그걸 지켜야 되니까 얼마나 부담스럽습니까?
그리고 이제 하초장도 참 좋아. 우리가 권하거든요. 하초장 같은 거는 이제 그 가족끼리 하면 참 좋아해. 뭐 이제 장미, 아버지 엄마가 장미를 좋아했다 이러면 아버지 엄마 나무는 딱 장미 거기 한 그루에다가 오른쪽 왼쪽 엄마 아버지 딱 장미 이리 하고, 또 이제 그 다음에는 뭐 아들 며느리 이리 하고, 하초장도 참 좋거든요. 그런 거 권하고 이제 이리 하거든요. 그랬는데 정말 이제 지금 우리 시댁이나 뭐 친정이나 이렇게 그거 저희 어머니도 95살에 돌아가신데 우리 어머니가 내가 절대 난 화장을 안 할 거다. 왜 사람이 두 번 죽느냐.
가서는 못 간다.
그래 끄실리가 아니고 그래 나는 그리 죽기는 싫다 하면서 그래서 제가 막 어머니한테 계속 세뇌교육을 시킨 거예요.
남들도 잘 맞죠?
김정은이 그 어디 저 지금 그 이북에 그 이북 그 저 뭐고 저 주민들 그 세뇌교육 시키듯이 어머니 지금 한번 보세요 하면서 어머니 당신 아들하고 지금 손자들이 도대체 다 오느냐고 몇십 명이 안 오는데 이거 누가 할 거냐고, 벌하는 일이 늘고 이걸 누가 할 거냐고. 그리고 어머니도 진짜 뭐 자기가 이렇게 그 보니까 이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어머니를 계속 이제 제가 실득시켜가지고 그 이제 수목장을 해놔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진짜 위에는 우리는 이제 어머니하고 이런 거는 이제 그 이제 자연장을 했거든요. 잔디 밑에 안 했습니까? 한 30cm 정도만 30mm만 파면은 안 했습니까? 요즘 그 뺑 돌아가는 그 기계 있거든요. 그 저 뭐고 그 골프장 같은데 그런 데 많이 쓰는 거, 그 빌리도 대여도 해줍니다. 그거 가가지고 뺑 이렇게 뺑 돌리면은 요만큼 이렇게 그거 이제 잔디가 파지거든요. 밑에 쪽하게. 그러면은 잔디도 딱 이렇게 그거 딱 드러내고 거기다가 분골하고 흙하고 반석반석 이래가 딱 묶고 한지에 뭐 그거는 한지 통 거는 것도 비싸게 받거든요. 30만 원 받는 것도 있고 그 분골 그거 하는 그런 거 필요 없어요. 한지 딱 사가지고 한지 그거 딱 이렇게 뭉가가지고 이래가 흙하고 석하고 딱 그 밑에 묻고 잔디 딱 덮어버리면 아무 표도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를 표지를 갖다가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맹부석이라고 이래가지고 이제 요만한 거 상 같은 정도 이제 크기 이리 해가지고 거기다가 들어오는 쪽쪽 딱 돌에 딱 이렇게 그 붙는 그게 있어요. 내나 딱 붙거든요. 돌에에. 요 이름표보다 조금 큰 거 요런 거를 딱 붙이면은 거기다가 뭐 몇 년 몇 일생 출생, 몇 년 몇 일생 졸, 자 누구, 뭐 자부, 뭐 장남 이렇게 쫙 써지거든요. 그거 딱 하나씩 들어오는 쪽쪽 딱 붙여놔면 아, 이 안에 우리 아버지 할머니가 다 있다 이래가지고 표시가 없어야 그 뭐 대대로 100명이고 200명이고 그 땅 하나에 다 그거 할 수 있잖아요. 그런 게 그런데 관심이 있으시면은 이제 형제간들하고 경주 최부잣집에 그 임덕원 안 있습니까? 그 가족 공연 모델로서는 우리나라에 제일 잘해가지고 그 이명박 대통령 계실 때 그 대통령 표창상도 받고 가정복지부 장관상도 받고 이랬거든요. 근데 저희 그 우리 집에서도 거기 우리 형제간들이 그 현지 답사를 가가지고 그 집처럼 그렇게 이제 우리도 그 본을 따서 했죠. 그랬는데 여러분들이 우리가 지금 살아있을 때 그런 그 묘지라든지 그런 게 그거 돼 있으면은 정말 우리 시대에서 다 우리 대에서 지금 그런 걸 다 하고 가야 됩니다. 지금 자식들은 그런데 관심도 없을 뿐더러 그게 다 무묘가 됩니다. 지금 우리가 그 수목장을 이제 우리 그 고성에서 고성 군님을 가지고 그 뭐 옛날에 공동묘지 아니습니까? 그걸 갖다가 다 이제 정비해 가지고 이제 그렇게 하려 하니까 무묘가 지금 관리 안 하는 무묘가 3분의 1이라 3분의 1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시대가 왔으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쪽으로 많이 지금 관심을 가지고 지금 이제 우리가 정신이 이리 건강하고 이만큼 건강이 있을 때 그런 거에 이제 하나씩 이렇게 다 그 해결을 해놓고 가는 게 자식한테 큰 선물을 주는 겁니다. 그래 뭐 앞으로도 그런 데서 조금 궁금하시다 이러시면은 저한테 그 메일이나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아는 데까지 뭐 조금 이런 쪽으로 이제 제가 조금 뭐 앞서갔다는 그거로서 잘 알지는 못하지만 제가 아는 것만큼은 그거 성의껏 그 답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 한참 동안 유익한 말씀이 전해졌죠.
나는 모든
예.
시립공원묘지에 <laughs> 산업.
그 뭐 가시는 길이 뭐 우리가 뭐 지금 살아있는데 가시는 길까지 뭐 참고로만 하시지 그렇게 깊이 관심을 안 갖기를 바랍니다. <laughs> 그 모두가 이렇게 많이 주무시니까 주무시는 시간을 하고 이제 점심시간. 예, 전화번호는 이따가 선자 씨한테 받으세요.